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념의 여왕 오르새입니다. 자, 오늘 캐스트는 여기까지가 제목이에요. 아주 산만한 <laughs> 머릿속이 매우 산만한 우리 신주경님이 캐스트 주제를 판서로 해줬는데 어디까지가 제목인지 뭐를 강조하고 싶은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가 무엇인지 집중하지 않으면 알기가 어려워요. 유경쌤하고 대화할 때 이 선생님이 매우 집중을 해야 되는 그 상황과 매우 유사한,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세요. 제목이 뭐냐면 이 시기 올바른 문제풀이의 양적 질적 기준인 거야. 요게 아마 작년 1월 15일?
2.
12일? 작년 1월 12일에 업로드가 되었던 캐스트의 제목이었어요. 근데 그 캐스트의 내용과 매우 유사하게 오늘 이 얘기를 해줘야 된다. 이 시기에 모두가 궁금해하는, 자칫하면 수능을 향하는 방향이 아닌 방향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친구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이 스튜디오 들어오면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유경쌤이 그렇다면 캐스트의 주제를 칠판에 아마도 PPT를 만들기 싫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그렇대요. <laughs> 인정 바로 칠판에 적어줄게요 하고 그려줬어요. 근데 그림을 또 꽤 이렇게 잘 했어요. 요즘 많은 QA의 주제 중 많은 것들이 뭐라고요? 뭐라고 묻는다고요? 유경쌤?
문제풀이를 많이 하고 싶대요.
문제풀이를 많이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런데 선생님의 개념 에센스와 기출 100선, 기출 50선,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돼 라고 하는, 이 시기 보기에 가장 좋아 라는 강좌들에는 문제량이 그리 많지 않아. 그게 특징이죠. 개념 에센스에는 에센스 하나, 즉 개념 하나를 가르치고 그 개념을 적용시켜 볼 수 있는 가장 base question이라고 했더니 <laughs> 유경쌤이 basic question이라는 거야.
Basic question이라고.
우리 에센스 책에 여러분들 BQ 있죠. BQ. 그 B는 토대가 되는 베이스거든요. 그런데 기본이 되는 basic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뭐가 더 멋있어요?
Basic.
베이스가 훨씬 멋있지. <laughs> 조용히 해. 베이스, 이 소리 자꾸 들어오죠, 감독님. 제 소리가. 네, 그러니까 조용히 하세요. Basic, <laughs> 당했다.
Basic.
<laughs> 조용히 해. Base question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개념 하나 가르치고 그 개념을 적용시키는 방법을, 접근법을 가르치는 base question 하나에 그 question과 유사하거나 보완 관계를 갖고 있거나 또는 base question에서 <laughs> 계속 말해.
Basic. Basic.
Base question에서
Basic. Basic.
명확하게 주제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는 간접 범위의 요소까지는 포함을 하고 있지 못함으로 SQ라고 하는 similar question, 요건 발음 잘하더라. 큰 소리로 시작.
영어, 찐 영어는 또 자신이 없어요. 비슷한 문항이라는 SQ, 그래서 BQ, SQ, 보완 또는 유사 또는 간접 범위의 소재를 담고 있는 SQ, 이 개념 하나를 BQ, SQ에 적용시켜보고 그것을 4점 또는 초고난도 문항까지 적용시켜보는 파이널, 요렇게 개념 하나의 라인업이 된 개념적 접근을 연습할 수 있는 문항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를 막 때려주지 않는다고요. 단 그 문제 하나하나를 어떻게 푸느냐가 여러분들의 문제풀이의 폼을 만들어줄 거고, 그것을 계속 반복 연습하고 체화시킴으로써 어떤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를 일관된 폼으로 풀게 하는 기준이 돼줘야 되기 때문에 많은 문제는 오히려 그 기준을 만드는데, 폼을 만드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 그래서 명확히 개념적 접근을 배울 수 있는 문항들로 구성이 돼 있다는 거죠. 개념 에센스도 기출 100선도 기출 50선도 한 문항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인생까지는 좀 그렇다 그지? 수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문항 자체가 잡다하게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쌤, 요 정도 문제로 돼요. 더 많은 문제가 풀고 싶어요. 더 많은 문제를 풀려면 어떤 문제를 추가하면 되는지, 기출 문제를 더 풀까요? 또는 어떤 엔제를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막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 어? 이잉 아니래요. 이잉 아니야. 그러한 욕심은 지금 시작하는 사람의 열정으로서는 인정. 시작할 때 열심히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이 있어야죠, 당연히. 근데 그것이 자칫 과한 욕심으로 이어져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반짝한 열정으로 끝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뭘 그린 거야? 공집합, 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반짝했다가 시즌 1, 즉 이 9주, 10주, 2월 말까지도 버티지 못하고 2월 말에 가면 없어. 그런 친구들이 되지 말자는 거죠. 나한테 주어진 정제된 진짜 에센스인 이 것들을 완전히 이해하고 체화시키고 폼을 만드는 것, 거기에 한번 집중해보라는 거지. 정말로 이 시기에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무엇을 하는 것이 1년 동안 든든하게 가져갈 너무나 중요한 베이스 공부가 될 거냐. <laughs> 베이직 공부. 그럼 오케이. 아이, 이건 토대지. 토대를 만드는 공부란 말이죠. 시즌 1은 베이스 공부가 될 거냐를 풍자로, 해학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그림이에요.
밑 빠진 독에 물을 아무리 부어도 새어나간다. 그래서 물은 절대 이 이상 차질 못해. 아무리 문제를 풀어도 성적이 더 이상은 오르지 않아. 그리고 이 문제를 푼다고 해서 그 다음 주어지는 새로운 문제를 잘 풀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지 않아. 그리고 내가 이 문제를 정확히 알고 풀었는지 그냥 느낌으로 경험으로 눈치상 풀었는지 이와 똑같은 문제가 또 나온다 할지라도 정확히 이 풀이와 유사한 풀이로 또 풀 수 있는지 그런 확신이 전혀 들지 않아 라는 느낌. 이렇게 소모적으로 문제만 풀면 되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게 바로 이 독 빠진 물에 물을 계속 독 빠진 <laughs> 독 빠진 물에? 뭐야 이거? <laughs> 유경쌤 지금 물 먹다가 물 뱉을 뻔했어요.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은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또 잘못 읽었어? <laughs> 유경쌤 근데 이거는 풍자니까 재밌게 들어야 돼요. 기분 나빠하면 안 돼. 그래서 글씨를 좀 똑바로 써 그랬더니 글씨를 정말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판서할 때 딱 정식으로 잡고 정성껏 쓰거든요. 유경쌤 막 이렇게 자꾸 쓰고 있어. 야, 정성껏 분필 똑바로 잡고 써. 선생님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싫어하거든요. 자세가 이미 틀려먹었잖아. 싫어하거든요. 그랬더니 아, 이건 풍자기 때문에 <laughs> 이것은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래요. 진짜 기분 나쁘죠. 어쨌든 이 밑 빠진 독이 여러분이 되지 말아야 된다. 마치 콩쥐 신드롬을 갖고 나는 밑이 빠진 독이나 어디선가 두꺼비가 나타나서 막아주겠지라는 기대는 하지 말라. 우리에게 두꺼비는 없다. 콩쥐는 콩쥐고. 그죠? 그래서 밑 빠진 독이 여러분들이 되지 않도록 거기에 문제를 아무리 쏟아 넣어도 근데 풍자가 너무 1차원적이다.
근데 너무 직관적.
너무 직관적이래. 1차원적이지만. 난 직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수학에서는 어쨌든 이 독부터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 약간 웃기게 얘기해서 유경쌤이 이거 진지하지 않은 얘기로 받아들이면 어떡하지 걱정하는데 선생님도 걱정이거든요.
전 걱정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정말로 밑 빠진 독이 되지 않아야 된다. 자칫하면 거기에 물만 때려 붓고 어느 이상 전혀 물이 차지 않는 저런 상황 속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도 모른 채 시즌2, 시즌3를 보낼 수도 있다. 그러니 시즌1에 정신 바짝 차리고 문제량에 집착하지 마시고 제발 뭘 해라? 제대로 해라. 제대로 한다는 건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우리 개념의 센스를 공부할 때는요. 계속 누적 복습을 해줘야 돼. 개념의 센스에 들어있는 개념이라는 것을 공부해보면 알겠지만 이거 그냥 만만한 거 아니야. 개념이라는 게 진짜 천재 수학자들이 만든 거잖아. 정말 100번, 1000번 말하는 거지만 강의 속에서도 캐스트 속에서도 아, 쌤 이제 그만 말해요 싶을 만큼 맨날 들은 말이지만 또 한 번 해보자면 이 개념이라는 게 천재 수학자들이 만든 거야.
개념을 넘어서는 상위 개념은 없어. 더 위에 있는 가치는 없는 거야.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문제풀이 도구를 수없이 만들었다 할지라도 천재 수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 개념, 그 압도적인 식의 의미와 정의로 풀어내는 그 엄청난 개념적 접근? 문제를 이렇게 정확하고 빠르게 풀 수 있으라고 하는 그 방법론, 개념에 입각한 접근, 그걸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개념보다 위에 있는 더 우리에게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게 해주는 도구는 없다. 우리가 똑똑하겠어요? 천재 수학자가 똑똑하겠어요? 천재 수학자가 똑똑하죠. 그 개념을 제대로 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한 번 했다고 해서 영원히 내 머릿속에 남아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착각이다. 그래서 매주 누적 복습을 해줘야 돼. 저기 앉아있는 유경쌤이 했던, 우리 수강생들이 했던 현장에서 당하는, 억지로라도 할 수밖에 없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전범위를 누적 복습하는 걸 계속 해줘라. 즉, 이번 주에 1단원을 공부했어. 그러면 다음 주 2단원을 공부하겠죠? 그러면 그 주 주말에 1단원과 2단원을 누적해서 읽어주라는 거지. 아, 1단원이 잊혀지기 전에 이런 내용이 있었고 난 여기에 한 발 더 나아가 2단원까지 공부했어. 그 다음 주 3단원을 공부한다면 1, 2, 3단원을 그 주말에 읽어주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공부한 지 꽤 오래된 1단원의 어떤 한 내용이 어? 이거 뭐지? 라고 느껴질 수 있다. 그러면 그 부분만 빨리 강의를 찾아서 빠르게 그 부분만 처방을 하면 빨리 밑빠진 독이 딱 땜빵이 되는 거야. <laughs> 저거 뭐라 그래요? 수선을 하는 거야? 두꺼비라고 그게? 두꺼비는 없다며요. <laughs> 우리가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아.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지금 밤 12시가 돼가고 있으니까 빨리 캐스트도 마무리해야 돼. 어쨌든 일주일에 한 번씩 전범위 누적. 그래서 마지막에 수원 같은 경우 마지막 단원이 6단원이죠. 6단원 공부하고 나면 1단원에서 6단원까지는 쭉 읽는 거야. 읽어낸다는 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정리해 놓은 마이노트를 쭉 넘기면서 읽는 거죠. BQ 문제 눈으로 읽어보고 아, 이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푸는 거였어. 이렇게 푸는 거였어. 풀이가 선명하게 머릿속을 지나가. 그럼 그 문제는 여전히 아는 거야. 풀 수 있는 문제고 설명할 수 있는 문제야. 그러면 여러분들 것이 맞아. 그 문제를 푸는 그 풀이, 그건 여러분들의 폼이 된 거야. 그렇게 모든 문제를 읽다가 어? 이 문제 뭐지? 뭔지 모르겠어? 이 조건 어떻게 쓰는 건지 전혀 기억이 안 나? 어떻게 풀지 전략이 안 나와? 그럼 그 문제는 손대서 풀어보고 그 문제에 대한 강의는 해설로 들어보고, 그럼 빨리빨리 구멍이 나는 것들을 다시 채우면서 막으면서 누적 복습을 하면서 시즌 1을 보내는 거죠. 이렇게 시즌 1의 누적 읽기까지 계속해서 하다 보면 시즌 1 딱 끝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수원, 수투 그리고 선택 과목 하나가 선명하게 떠 있을 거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출제가 되더라도 그 부분의 개념이 머릿속에 떠주면서 이 중에 뭘 쓰라는 거야, 어떻게 쓰라는 거야, 그 폼 그대로 새로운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고. 그러니까 인간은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문제를 몇 개 더 풀면 어쩔 수 없이 폼을 만드는 작업이 조금은 느슨해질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 이 시기에 문제 몇 개 더 푸는 게 중요하냐, 폼을 정확히 만드는 게 중요하냐, 폼을 만드는 게 중요해. 기준을 정확히 내려놓는 게 중요하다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정확하면 나중에 지금 세 문제 풀 시간 나중에 30문제를 풀게 될지도 몰라. 어설프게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문제풀이의 시간을 쓰는 그 똑같은 시간이면 3배, 4배, 10배 문제를 훨씬 빠르게, 훨씬 정확한 폼으로 훨씬 자신 있게 풀 수 있게 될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지. 그게 시즌 1은 아닐 거라는 거야. 너무 많은 문제에 욕심 부리지 마세요. 시즌 1에 합당한 공부는 교과 과정에서 약속한 정의와 정리, 정의는 약속이니까 받아들이는 거고 정리는 참인 명제니까 이해해서 문제풀이에 사용할 그 정의와 정리를 정확하게 아는 것, 왜곡 없이 수학자가 정의해 놓은 그대로를 이해하는 것, 거기에 시간을 쓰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어떤 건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체화시키고 내 폼으로 만드는 것. 그게 시즌 1의 중요한 거야. 아무리 수학을 잘했던 여러분들의 선배들도 시즌 1부터 수많은 문제를 풀어라 했으면 그런 폼을 만들지 못했을 거고 수능장에서 60분 만에 1회독을 끝내고 검수를 하고 100점을 받기가 어려웠을 거야. 그들은 결국 수없이 많은 문제를 풀 수 있게 됐어. 언제? 시즌 1 이후에. 시즌 1에서 기준을 더 명확히 잡은 사람일수록 더 빠르게 더 많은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됐죠? 오케이. 반짝하는 열정으로 잠깐 불태우고 사라지는 사람이 되지 말자는 거. 알겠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됐나요? 탁구는 뭔데? 탁구 얘기해달라고. 어떤 탁구? 아, 선생님이 탁구를 배웠던 얘기. 아, 선생님이 큰오빠가. 잠시 이 얘기로 마무리하면 지금 감독님 12시라 카메라 끌라 그랬는데 지금 너 사과드려 일단. 자, 그런데 탁구 얘기를 나왔으니까 잠깐만 해보면 선생님 어릴 때 탁구 얘기는 다음 편에? 오케이. 탁구 얘기는 다음 편에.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안녕.